남편 데리러 가는 중인데 완전 범죄자 패션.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냄새 안 샜어.
깜짝 놀 깜짝 놀랐습니다.
해볼까?
어, 한번 해봐. 여보가 먹어. 난 못 먹겠다. 두 개 속도 해봐.
어? 하나만 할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야, 너 제가 입이 눈보다 입이 입이 훨씬 더 귀여운데.
<laughs> 귀엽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 야, 역시 역시 여보.
뽑기운 짱이야.
야,
맛있겠다.
야, 소리 지금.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김치는 구우면 더 맛있어.
응.
귀엽다. 여보 같아.
아니다. 일단 시부야 갈래, 그럼?
여보, 배 안 고프지, 아직?
여보는? 그러니까 그냥 대충 씹어던 거.
아니야, 귀엽잖아. 나빠.
그냥 무지개.
이게 뭐라고?
우사하나.
무지개 토끼.
레인보우 토끼. Rainbow rabbit.
사줄까?
응.
시부야. 평일에도 진짜 사람 많다. 우와, 뭐야. 어, 근데 나 그거 있잖아. 코아이?
사이즈 귀엽다.
귀여워.
아, 이거 괜찮아.
결국에는 쿠라. 진짜 맞아, 이거?
어, 어.
새끼 방어? 가와무시.
아! 와.
약간 소리 유튜버 다 됐네.
아유, 고마워. 생각지도 못했어.
이쁘지? 네.
응. 짠. かわいい.
귀엽지 근데.
응.
이게 그거 그거를 나타낸 거래.
크리스마스.
부시드.
아, 노엘?
아, 부시드 노엘.
와, 귀여워.
귀엽지?
응. 고마워, 여보. 진짜? 잉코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다니.
I think he might be in some kind of trouble.
너무 이뻐. 이거 먹어야 돼.
나는 이거 먹어볼까?
응.
반반?
반반 먹어볼까?
나 반 먹고 여보 밥 줄게.
짠. 아, 근데 무스 같은 게 들어있어. 이거 뭐야? 피스타치오? 맛있어.
맛있지? 아, 피스타치오인가? 아, 그런가 보다.
맛있어.
맞네, 맞네.
내가 만들어주면 당근도 먹을 수 있어?
나는 나 방금 당근이.
아까 싫어하면서. 가자.
두부 짜구리.
아, 너무 맛있겠다. 으따.
아, 맞네. 뿌렸어?
굉장히 좀 뿌려놨어.
됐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진미채도 했습니다.
예.
いただきます.
이타다키마스.
<laughs> 이타다키마스.
아, 맛있겠다. 바로 먹겠습니다.
당근 먹을 수 있게 됐네.
맛이 안 나서 그렇죠. 맛이 났으면 난 못 먹었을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짭짤하게 했지.
음. 제가 좋아하는 인센스입니다. 아, 아, 몰라. 한번 피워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응?
목요일에 위장염 걸리고 금, 토, 일, 월 어디 안 갔으니 오랜만에 외출이야.
응. 아, 너무 좋아.
진짜 한국 같아.
응.
짬뽕?
응.
짜장면.
응.
오랜만이야.
인사했어 하니까? 하니까 말했어.
저번에 이사했어요 하고.
음.
이것도 똑같은 거린다. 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난 이거. 이 색깔이 너무 귀엽지 않아?
아까 그거지?
어, 내가 발랐던 거.
여보 샀던 거. 어, 너무 귀여워.
<laughs> 맛없어, 양말.
아까 여러 개가 있었어.
<laughs>
아니,
우와.
목이 진짜 개말랐어. 와.
이. 귀여워. 봐봐. 디즈니랜드.
예.
귀여워. 와.
와. 아, 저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거 장식도 있는 거네.
어, 큰 크리스마스 트리 있어.
어, 그래.
와, 와, 너무 이쁘다.
우와, 엄청 크다.
와.
우와.
멋이야.
진짜.
<laughs> 맞아. 외계인이 피자 만든다. 야, 밖에서 먹어야겠다.
이거 여보 거지?
응.
어.
자. 오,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겠는데?
음. <laughs> 음.
맛있어?
음. 딸기다.
자기야.
음. 카스타드. 음. 카스타드가 제일 맛있어. 여러분 나중에 먹- 먹어봐.
여섯 시 반인가? 어, 카라멜 팝콘 냄새.
어.
육십 분이래.
아, 괜찮네.
어, 많이 빠졌네.
어.
ハロウィンタウンには何かが足りないと。そんな時、ジャックが目にしたのはクリスマスタウンの温かい明かり。サンディ・クローズになることを決心したのです。のではありませんか。呪われた書斎の本たちを飾ってくれているようです。
귀여워.
僕の言った通りだろ。みんな僕のクリスマスを気に入ってくれたよ。
約束する。気をつけてね、サンデークローズ。
メリークリスマス。ホーホーホー。
What an amazing holiday! Are you having fun?
우와, 뜨거워.
뜨겁지?
응. 이게 비긴이라니.
너무 싼 거 아니야?
그니까. 귀여워.